팝콘은 섭씨 이백 도가 넘어야 터지기 시작한다 팀의 사진전공 한빈.
극작전공 이다울입니다.
저희 전시에서는 영상물과 다양한 형태의 사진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필름 카메라로 촬영된 사진은 환등기에 넣어서 관람하실 수 있고 작품의 주제는 자극입니다.
처음 팀 구성이 된 후에 각자 생각하고 있는 주제를 모아봤습니다. 그 당시 모두가 처음 들어본 팝콘 브레인이라는 현상이 모두 흥미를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 공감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 주제로 제작을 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팝콘 브레인에 대한 경각심을 주고자 합니다. 전시를 관람한 후 집으로 돌아갈 때 어떤 영상과 어떤 사진이 기억에 남는지 본인을 되짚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고자 합니다.
작품에서 인류는 디지털 매체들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들로 표현됩니다. 디지털 매체에 중독되고 이러한 자극에 익숙해진 현대인을 표현하고 있지만 저희가 바라는 모습은 이러한 모습이 아닌 반대의 모습이기 때문에 저희 작품을 통해서 경각심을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팀원들끼리 전시 관련 회의를 매주 하다 보니까 가끔 회의 시간이 길어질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서로 눈이 마주치면 동시에 우리 잠깐 쉴까요? 하는 문장을 자연스럽게 내뱉는 게 좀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 전시의 작품 중 가장 자극적인 작업은 무엇일까요?
직접 오셔서 찾아보세요.
<laughs>
찾아보세요.